저는 서울예술대학교 합격한 김현지입니다. 그때 친구들이랑 있었는데 집에 이제 친구 집에 가는 길에 발표가 난 거예요. 근데 친구가 꼭 컴퓨터로 확인을 굳이 굳이 하자고 해가지고 1시간 동안 결과를 못 보다가 이제 친구 집 가서 컴퓨터를 보고서 확인을 했는데 이제 제가 그때 렌즈를 끼고 있는데 렌즈 도수가 안 맞았고 안 보이는 거예요, 화면이. 그래서 뒤에서 친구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길래 같이 소리를 질렀습니다. <laughs> 실감이 안 났어요, 그냥. 제가 서울예대 이제 그 준비를 하면서 사실 너무 자신감이 없었는데 결과가 잘 나와서 너무 뿌듯했어요. 우선 서울예대가 이제 다른 과들도 되게 연예인도 되게 많이 나오고 하다 보니까 다른 과들이랑 같이 협업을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저한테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, 그 다른 과 수업도 들을 수 있다고 제가 들어가지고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해서 서울예술대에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전혀 아닙니다. 이번 주제는 그 배경과 피사체의 조화로운 색채가 주제였는데, 피사체로는 공들이 되게 여러 개가 나왔어요. 크기별로 여러 가지 색깔들로 나왔는데, 제가 학원에서 연습을 할 때는 물건을 이렇게 테이블에 쏟아놓고서 시작을 했었거든요. 근데 갔는데 다 공이어서 이게 다 굴러갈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하나하나씩 이렇게 꺼내면서 이제 자리를 다 잡는데 공이 다 굴러가가지고 이제 시간도 없는데 너무 어려웠고, 제가 시험 볼 때는 몰랐는데 하고 나와서 보니까 이제 철진쌤이 이번에 오징어 게임 아니었냐고 하면서 그 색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그걸 듣고서 아, 이런 숨은 의도가 있었구나, 그거를 깨달았고 시험을 다시 보고 싶었어요. 공이랑 그 행주의 색깔이 RGB CMY로 돼 있었는데 그거를 제가 몰라가지고 색채 조합을 조금 그래 미스였었던 것 같습니다. 시험 시간은 12분에 18컷을 만드는 거였고, 이제 시험장에 가니까 그 시험 시작하기 전에 미리 그 밑에 있던 박스에 그 피사체들도 하나하나 보라고 하고 개수도 다 세어보라고 하는 시간을 줬습니다. 촬영 실기를 할 때 저희는 이제 학생들끼리 서로 보고서 베끼기도 하고 이렇게 조언을 해주기도 하는데, 확실히 그런 것들을 하고 나니까 제 사진을 보면서 이런 사진에는 이런 점이 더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점들이 확실히 보여서 이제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소통을 하는 게 좋았습니다. 서울예술대학교는 우선 그 실기랑 면접이랑 포트폴리오 세 개를 다 보는데, 저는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그 공허한 마음을 이제 허름한 공간에다 종이를 붙임으로써 약간 회화적으로 표현을 해봤었고요. 저는 포트폴리오 준비를 하면서 되게 주제도 여러 번 바뀌고 굉장히 오래오래 끌고 갔어요. 그래서 되게 오랜 시간이 더 걸렸는데 다른 친구들보다 저처럼 실수 안 하고 싶으시다면 <laughs> 뭔가 자료들을 더 많이 찾아보고 직접 발로 뛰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면접을 준비할 때는 이제 선생님들이 질문을 하나하나씩 다 뽑아주시는데 그걸 하나하나 다 보고 뭔가 나올 것 같다 하는 부분들을 확실히 외워가는 게 좋습니다.
학원에서 연습할 때는 우선 엄청 우당탕탕 소리가 엄청나게 났는데 막 사람들이 막 의자 올라가고 막 하니까 막 어디 부딪히는 소리도 나고 물건 다 떨어지는 소리도 나고 그랬는데 시험장에 가니까 너무 적막인 거예요, 생각보다. 완전 조용하고 진짜 혼잣말하면 다 들릴 것 같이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실 많이 당황을 했어요. 뭔가 주제는 생각보다 어렵진 않았는데 피사체들이 너무 어려웠어요. 그 세우는 게, 공들을 세우는 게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. 면접을 볼 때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고 그 실기를 볼 때 진짜 생각이 하얘져요. 진짜 머릿속에 다 그려놨던 것도 없어지고 그래서 그 시험 보기 전까지도 계속 연습해놨던 걸 생각을 하고 들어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퀄리티보다는 시간을 선택하는 게 우선적인 것 같아요. 제가 진짜 시험 보기 2주 전까지도 컷수를 못 맞춰가지고 되게 걱정이 많았는데 욕심을 내서 하려다 보니까 시간이 안 맞아서 시간에 컷수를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 학원에 이제 상담을 받기 전에 몇 군데 갔었는데 너무 대학을 쉽게 보면서 뭔가 무조건 여긴 우리가 붙여주겠다 좀 믿음이 안 갔고요. 근데 여기 오니까 되게 그 대학 생활에 대한 그런 것뿐만 아니라 뭔가 그 미래에 대한 생각까지 같이 해주시는 것 같아서 되게 신뢰가 갔습니다. 학생들보다 선생님들이 더 열정적이신 것 같아요. 제일 놀랐던 게 저는 뭔가 선생님들이 다 궁금한 게 있으면 그냥 어느 때고 막 밤이고 새벽이고 다 연락을 해서 물어보라고 하시는데 저 같으면 사실 그런 거 못할 것 같거든요. <laughs> 새벽에 연락을 하고 막 그랬었는데도 되게 빠르게 대답도 해주시고 친절하게 대답을 해주셔서 되게 감동을 받았어요. 쉽지 않다. <laughs> 너무 어렵습니다. 정말 아무 생각 없이 하면은 끝나 있습니다. 시험 볼 때쯤 돼서 생각을 다 비우니까 마음이 너무 편하더라고요. 생각을 비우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.